안녕하십니까, 물롬입니다. 차키릿 이 번, 어, 이 번 아이. 우와, 씨, 이거 제가 처음에 그랬죠. 이거는 사실 분양 안하고 제가 키우고 싶어. 컬러감이 그라데이션이 들어갔죠. 지금 보이세요? 앞에 회색부터 뒤에 주황색까지 너무나 아름다운 아이고, 흑질도 옛날 강호금 그 중국 거 보듯이 엄청 진하네. 우와, 씨, 진짜 예뻐요. 어, 요 아이는 보자 보자. 요 아이는 추성이 좀 약하게 보여가지고, 응, 항문으로 봤을 때는 어, 뭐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서, 어, 요 아이도 수컷 추정. 요 덩치가 이렇게 좋은데 수컷 추정들이 많네. 음, 애들이 지금 오늘 왔는데도 너무 팔팔해가지고, 요 아이도 지금 핸드폰 특별한 보정 없이, 어, 일반 동영상으로 해서 조명만 받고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입니다. 그죠? 어, 보이시죠? 엄청 좋습니다. 헤드도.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분양 안내 드리고 제가 안정을 시켜서 보내드릴 거예요. 아이고, 카메라 조정이 아직 좀 초보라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